나에게 가르침을 청하는 자, 그들의 목마름을 이해하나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다. 깨달음은 타인이 줄 수 없는 것이기에 나는 이미 여러 방식으로 그것을 가리키고 있다. 그러나 그들은 손가락 끝만을 바라보며 거기에 뭐가 있냐고 반문한다. 손가락이 가리키는 궁극을 보라. 거기가 바로 그대의 내면이다. 나는 단지 가리킬 뿐 그대가 스스로 찾아야 한다. 말로는 전할 수 없는 것, 눈으로는 볼 수 없는 것, 그것은 그대 안에 있다. 손가락은 단지 방향을 알려줄 뿐 길은 그대가 걸어야 한다. 깨달음은 타인의 것이 아니다. 그대가 스스로 찾아야 할 보물, 그대의 내면에 이미 있는 것, 그것을 발견하라. 손가락이 가리키는 곳을 보라. 그대의 내면을 보라. 그곳에 모든 답이 있다.